야, 잘 왔다. 안녕. 응, 안녕하세요. 내일 개 춥다고 하니까 솔직히 추울 때는 이거만한 게 없는데 진짜 추울 걸 예상해서 헬멧 위에 뒤집어 쓸 써질지 모르겠네. 그 안에 패딩류 하나를 더 입어주는 거야. 이걸 입어주는 거지. 그래, 이 정도 두께가 딱 따뜻하고 이만한 게 없다 보니까. 아, 일하네. 벌써 7시잖아. 간만에 찍어보지. 와, 오리들 진짜 많다. 귀여워.
바로 켜지네? 로딩이 없네.
아, 잘 발라졌나? 아. 응.
화면이. 아, 그래서 맞추는구나.
응. 문신 컷이 귀해서 감사합니다. 가시죠. 너무 대놓고 찍으면은 쪽팔리니까 살짝 몸에 붙여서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찍어줘. 도보로 가자. 그렇게까지? 아니야, 이제 가자. <laughs> 아니야, 너무 사람 올 때는 그만하자.
그
머리 왜 이러노?
뭐냐, 야간 데이트 가려고.
이렇게.
누가 더 좋지 뭐. 나가면 내가 데크 내려줄게.
따뜻하긴 진짜 따뜻하네. 너무 껴입었다.
놀았지. 누구랑 놀았겠노?
아.
아, 오케이. 싸우면 되잖아.
야, 잘 왔다.
야, 야, <laughs> 야, 힘들다. 야, 잘 탔다. 우와. 아, 예. 아, 네. 아, 와. 아. 안녕.
찍어줄까?
<laughs> 오늘 분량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야간을 노려와야지. 안녕하세요. Naahseo입니다. <laughs> 허이사.
응.
만약에 못 열면 어떻게 되는 거지?
그렇게?
<laughs> 그치?
아, 먼저 할 순 없어. 힘들어서 그렇지.
아, 고마워. 어후. 이렇게.
어?
냄새야. <laughs> 냄새. 야간 타고 들어가서 오늘 고기를 먹을 거랍니다. 그렇다고요. 근데 내일 송년회는 가야 되나? 고민 중. 안녕하세요.
아, 참 여기 더 있으면 좋은데.
야네.
응. 어머?
상큼해 지금 정신이.
그러니까. 화장실 갔다 올까?
가자 가자. 여기가 조용할 것 같은데. 아직 안 갔어. 그래? 아, 같이 타면 되겠네. 아, 겨울에 아, 네? 아, 어, 에, 아, no, 에, 아, 아, 네, 아, 네, 아, 거의 뭐 그냥 익어버리네. 안녕하세요. 와, 이거 뭐야? 와, 야, 진짜.
오!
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거울 없어서 액션캠 보는 거밖에 없겠지? 바르고 자도 되는 투명크림. 진짜일까요? 아, 너무 추워. 제가 뭐라 해야 돼? 제가 시즌방을 두 번째 와봤는데요. <laughs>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은 시즌방 사람들이 너무 좋습니다. 네. 뭔가 사람들이랑 있는 게 어색해요. <laughs> 좀 많이 어색해서 이제 좀 따뜻하다. 술 같이 먹는다고 해서 이 어색함이 사라지는 건 아니다. 이게 사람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좀 찍지를 잘 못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좀 제대로 찍지를 못한 거지. 대부분 컷들이 다 이렇거나 이거 잘 없어. 죄송해요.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. 민망해가지고. 아, 맛있겠다. 핫브레이크 녹음 버전. 와, 이게 근데 안에다 그냥 넣었더니 이거 봐. 얼었다, 얼었어. 어우야. 조금 녹일게요. 여기서 지금 히터가 나오잖아. 예, 딴 거는 뭐 딱히 뭐 없는 것 같긴 한데. 이거 신었던 건가? 신었던 거, 신었던 거. 버려야 돼. 따뜻해. 밥 먹고 가야지.